그날의 이야기는 한 사람의 기억 속에서 거의 모든 것이 사라진 순간 단 하나의 멜로디만이 남아있음을 보여준 충격적인 장면으로 시작된다. 치매 판정을 받은 지 십 년이 넘은 남편은 아내의 얼굴도 자신이 살아온 시간도 더 이상 분명하게 떠올릴 수 없었지만 촬영장에 울린 한 줄기의 음악 앞에서는 마치 전혀 다른 사람이 된 듯 조용히 입을 열기 시작했다. 임영웅의 노래가 흘러나온 바로 그 순간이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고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반전이 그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낯설고 멀게만 느껴졌던 가사들을 정확히 따라 부르기 시작했고 잃어버린 시간의 틈이 잠시 열리듯 그의 목소리는 놀라울 만큼 또렷했다. 촬영 현장은 정적인 공기와 함께 천천히 얼어붙었다. 조명 아래에서 잡음 하나 없이 고요해진 스튜디오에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긴장감이 퍼졌고 제작진과 패널들은 숨을 삼키며 그 장면을 지켜보았다. 누구보다 오래 그의 곁을 지켜온 아내는 그저 손등을 꼭 움켜쥐고 있었고 눈동자에 고여있던 눈물이 떨리며 흘러내렸다. 그녀에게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잃어버린 이름과 잊힌 기억으로만 존재해왔지만 지금 이 순간 노래를 따라 부르는 남편은 분명히 예전의 그 사람이었다. 사람들은 그가 한 구절만 흥얼거리다 멈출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오히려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깊어졌고 목울대를 울리는 떨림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날을 기록한 영상은 단순히 한 부부의 사연을 넘어서 음악이 남긴 마지막 흔적이 얼마나 강렬한지, 한 사람의 마음에 남아있는 감정이 얼마나 고집스럽게 살아남는지를 보여주는 증언이 되었다. 그리고 그 장면을 지켜본 우리는 모두 똑같은 질문을 품게 되었다. 어떻게 모든 기억을 잃은 사람이 단 한순간에 모든 가사를 완벽히 되살려낼 수 있었을까? 무엇이 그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남아있었기에 그 노래만은 사라지지 않았을까? 이제부터 우리는 그날 벌어진 기적 같은 순간을 다시 천천히 따라가 보려 한다. 그들의 지난 세월과 아픔, 그리고 임영웅의 목소리가 열어젖힌 기억의 문이 어떻게 하나의 장면을 완성했는지, 그 기적의 본 모습을 밝혀내기 위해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한다. 남편이 처음 기억을 잃기 시작한 날을 아내는 아주 조용한 비로 시작된 아침이라고 말했다. 그는 출근 준비를 하다 거울 앞에서 넥타이를 매는 법을 잊어버린 채 멈춰 서 있었고 아내가 다가가 묶어주자 마치 처음 보는 동작을 구경하듯 멍하니 바라보기만 했다. 병원에서는 스트레스성 증상일 수 있으니 지켜보자는 말이 이어졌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잊혀지는 것들은 서서히 많아졌고 한때 누구보다 성실하고 꼼꼼했던 그의 일상은 점점 작은 균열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그렇게 십 년이 흘렀고 결국 그는 이름도 일상도 그리고 옆에서 손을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조차 온전하게 기억할 수 없게 되었다.
그럼에도 아내는 매주 시간을 맞춰 남편을 찾아왔고 남편 역시 자신이 어디선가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는 감각만큼은 희미하게 붙잡고 있었다고 한다. 그것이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잊지 않고 연결된 마지막 끈이었다. 그런 두 사람이 엠비엔 프로그램을 통해 세상에 다시 한번 비춰진 날은 유난히 바람이 차가웠다. 제작진이 준비한 탑승버스는 작은 이벤트 공간처럼 내부에 과거 사진과 두 사람의 기억을 담아둘 수 있는 코너들이 마련돼 있었고 창밖으로는 늦가을의 햇살이 조심스럽게 스며들었다. 아내는 버스에 오르기 전부터 남편이 오늘 어떤 반응을 보일지 두려워했지만 어쩐지 이날만큼은 예감이 조금 달랐다고 털어놓았다. 버스의 좁은 통로를 따라 들어오던 남편은 낯선 공기와 조명을 경계하듯 주변을 살폈지만 바로 그 순간 앉은 자리 앞에 놓인 한 장의 사진에 시선을 오래 머물렀다. 언뜻 보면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오래된 흑백 사진이었지만 사진 아래 적힌 아내의 이름이 그의 눈에 잠시 머무르는 듯 보였고 제작진은 그 찰나의 반응을 놓치지 않으려 카메라의 초점을 더 가까이 당겼다. 버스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하자 내부 스피커에서는 아내가 젊은 시절 불렀던 노래가 희미하게 흘러나왔고 그녀는 이 노래를 남편이 기억할 수 있을지 조심스럽게 기다렸다. 그러나 남편은 노래가 끝날 때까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그는 그저 창밖을 바라보며 스쳐 지나가는 나무와 건물을 눈으로 따라갔고 함께 앉은 아내는 조금 더 손을 가까이 내밀었지만 남편은 그 손길을 느끼지 못한 듯 고개를 돌리기만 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제작진은 이번 촬영 역시 조용한 실패로 끝날지도 모른다는 불안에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다. 하지만 다음 장면을 위해 이동한 마지막 장소에서는 전혀 다른 공기가 기다리고 있었다. 버스에서 내려 도착한 곳은 작고 따뜻한 조명이 켜진 실내 무대였다. 이곳은 기억을 되살리는 음악 프로그램의 특별 무대였고 부부가 함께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중앙에 놓여 있었다. 남편은 의자에 앉자마자 불편해 보였고 조명의 열기를 손등으로 느끼며 어색하게 주변을 둘러보았다. 아내는 그 옆에서 작은 숨을 고르고 그의 손을 살짝 감싸 쥐었지만 남편은 그 손의 의미를 알아채지 못했다. 바로 그때 제작진은 음악감독의 신호에 따라 이날의 핵심 장면을 위해 준비해둔 노래를 틀기 시작했다. 노래의 첫 음이 울리자 아내의 표정은 순식간에 굳어졌고 남편의 어깨는 아주 미세하게 떨렸다. 바로 임영웅의 노래였고 이 노래는 부부가 서로를 잃기 전 마지막으로 함께 듣던 곡이기도 했다.
음악이 스피커를 타고 천천히 공간을 채워갈 때 남편은 마치 내부에서 오래 눌려있던 무언가가 흔들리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처음에는 입술이 아주 약하게 움직이는 정도였고 패널 중 한 명은 그 움직임을 보자마자 손으로 입을 가리며 제작진을 바라봤다. 그러나 아무도 확신할 수 없었다. 그는 잠시 멈칫했고 다시 조용히 숨을 들이마시는 듯하더니 그 다음 순간 놀라울 만큼 정확한 음정으로 첫 구절을 따라 부르기 시작했다. 스튜디오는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게 고요해졌고 조명 아래 앉아있던 아내는 순간적으로 손을 가슴에 올린 채 남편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남편의 목소리는 흔들리면서도 또렷했고 부르는 한 글자 한 글자에는 마치 기억이라는 문이 조금씩 열리는 것 같은 울림이 담겨 있었다. 패널의 눈에는 이미 눈물이 고이고 있었고 제작진 역시 카메라를 흔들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손을 고정하고 있었다. 예고 없이 찾아온 이 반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고 긴 세월 동안 서로를 잃어버린 부부의 마음은 이 순간 음악으로 다시 하나로 이어지고 있었다. 남편은 노래가 계속될수록 자신이 과거에 이 노래를 들었던 순간을 어렴풋이 따라가려는 듯한 표정을 지었고 아내는 노래가 중반에 다다를 때에는 이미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녀는 무언가를 말하려 했지만 말 대신 떨리는 손으로 그의 손을 감싸며 입술을 꽉 물었다. 그녀가 삼킨 말 속에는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한 모든 말들이 담겨 있었다. 노래가 마지막 구절에 가까워지자 남편의 목소리는 조금 흔들렸지만 여전히 정확했고 그 순간 아내는 조용히 남편의 어깨에 얼굴을 기댔다. 그는 노래가 끝나는 마지막 음까지 놓치지 않고 부른 뒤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길게 침묵이 이어졌다. 스튜디오는 여전히 멈춰있는 듯했고 이 침묵은 단순한 정적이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문 하나가 열리고 다시 닫히는 소리와 같은 묵직한 여운이었다. 제작진은 당황해서 누구도 먼저 말을 꺼내지 못했고 패널 중 한 명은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숙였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기적이라고 불렀고 누군가는 이것을 마지막에 남은 사랑의 흔적이라고 말했다. 아내는 노래가 끝난 뒤 그의 손을 다시 잡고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지금 나를 기억하느냐고. 남편은 잠시 눈을 깜빡이며 그녀의 얼굴을 바라봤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는 이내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대답 대신 노래의 한 소절을 다시 흥얼거렸다. 그것은 이름도 기억도 사라진 자리에서 남은 마지막 빛 같았다. 아내는 그 미소를 보며 고개를 숙였고 흐르는 눈물을 손등으로 닦았다. 그녀는 기억 속의 남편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옆에 있는 남편을 다시 사랑하게 된 것이었다.
촬영이 모두 끝난 뒤 제작진은 그날의 장면을 다시 확인했는데 영상 속에는 단순한 재현이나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를 지켜본 한 제작진은 기억을 잃어도 마음은 잊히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말했고, 또 다른 이는 음악이 가진 힘을 다시 믿게 되었다고 말했다. 임영웅의 노래가 울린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서 사랑과 기억이 어떻게 서로를 잡아주는지 보여주는 기록이 되었고, 이 장면은 방송이 나간 뒤 전국의 시청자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다. 방송이 공개된 뒤 시청률은 급격히 상승했고 댓글에는 수많은 시청자들의 공감과 눈물이 쏟아졌다. 누군가는 자신의 부모를 떠올렸다고 했고 또 다른 이는 잊힌 기억 속에서도 사랑은 흔적을 남긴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었다고 적었다. 임영웅을 오래 봐온 팬들은 그의 노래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었다는 사실에 감격했다. 이처럼 한 사람의 기억 속에서 피어오른 단 한 번의 목소리는 수많은 이들에게 오래 남을 이야기가 되었고 음악이 가진 힘을 모두에게 다시 일깨워 주었다. 촬영이 모두 끝난 뒤 스튜디오에는 한동안 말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사람들은 각자 자리에 앉은 채 서로를 바라보지도 않았고 조명만이 천천히 열을 식히며 공간을 비추고 있었다. 누구도 먼저 입을 열지 않았던 이유는 단순히 놀라서가 아니라 방금 전 눈앞에서 벌어진 장면이 쉽게 정리되지 않을 만큼 깊은 여운을 남겼기 때문이었다. 기억을 잃은 남편이 임영웅의 노래를 따라 부르던 순간은 그저 감동적인 장면을 넘어 한 사람의 삶과 사랑이 어떻게 시간의 벽을 넘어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처럼 느껴졌고 사람들은 그 여운 속에서 조용히 숨을 골랐다. 아내 역시 남편의 곁에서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한 채 그의 손등을 천천히 쓰다듬으며 남겨진 온기를 느끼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에는 슬픔과 기쁨이 동시에 담겨 있었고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아쉬움과 지금 이 순간 남편이 건네준 작은 기적에 대한 고마움이 묵묵히 섞여 있었다. 스태프들은 장비를 정리하면서도 서로 눈을 마주칠 때마다 잠시 멈추었고 그중 한 명은 조용히 말했다. 오늘 촬영은 기억을 되찾는 실험이나 재현이 아니라 두 사람이 살아온 시간을 증명하는 일기 같았다고. 프로그램을 준비하던 제작진에게도 이 장면은 예상 밖의 선물이었고 누군가는 지금까지 방송을 하며 경험한 순간 중 가장 길게 마음에 남을 것이라고 했다. 실제로 그날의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울림을 남겼고 녹화장 안에서 느껴졌던 침묵과 떨림은 화면 너머로도 그대로 전해졌다. 음악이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흔드는지, 그리고 잊힌 기억 속에서도 사랑이 어떻게 마지막 흔적처럼 남아있는지가 그날의 기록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아내는 촬영이 끝난 뒤 남편의 팔을 잡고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섰고 남편은 여전히 무언가를 찾는 듯한 시선으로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낯선 조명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그 노래의 몇 음절을 흥얼거렸고 아내는 그 순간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남편이 모든 기억을 되찾기를 바라기보다 지금 이 한순간이 오래오래 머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의 손을 꼭 잡았다. 부부가 함께 버스를 향해 걸어가는 뒷모습을 보며 제작진은 자연스럽게 걸음을 늦췄고 그 장면은 마치 오래된 다큐멘터리의 한 페이지처럼 잔잔한 아름다움으로 남았다. 사람은 기억을 잃을 수 있지만 마음에 남은 감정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음악은 그 감정을 다시 깨우는 가장 따뜻한 언어이고 그날의 무대는 바로 그 사실을 눈앞에서 증명해 보였다. 임영웅의 목소리가 열어젖힌 문틈 사이로 남편이 잠시 되찾는 시간은 짧았지만 너무도 선명했고 그 선명함은 아내와 시청자들의 가슴에 오래 머물 것이다. 우리는 모두 삶의 어느 순간 잊고 지낸 이름이나 목소리, 혹은 마음속 깊은 곳에 묻어둔 어떤 감정을 갖고 살아간다. 그렇다면 언젠가 우리에게도 누군가의 노래 한 구절이 혹은 어떤 따뜻한 순간이 잊힌 기억을 다시 불러낼 수 있을까? 이 질문을 남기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한다. 우리의 마음속 어딘가에 아직 열리지 않은 문이 있다면 언젠가 또 다른 목소리가 그 문을 두드릴지도 모른다. 트롯뉴스룸은 앞으로도 그런 순간들을 전하기 위해 계속 곁에 서 있으려 한다.